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경기도 안산시에 위치한 역세권 5분 거리 넓은 평수에 수납까지 빵빵한 신축 빌라입니다. 대형 평수의 신축 빌라를 찾고 있다면 이 집을 꼭 눈여겨봐야 하는데요. 거실은 화이트와 우드톤 인테리어에 따뜻한 조명과 주방은 조리대, 3구 전기레인지, 아일랜드 식탁엔 별도로 1구 전기레인지가 있어 동시조리가 가능합니다. 서브룸에는 붙박이장, 안방엔 널찍한 드레스룸과 가장 중요한 베란다가 2개, 그 밖에도 넉넉한 수납장들로 생활이 한층 더 깔끔해집니다. 이곳은 지하철역이 도보 5분, 마트와 은행, 병원까지 역세권 입지로 생활권도 완벽합니다. 실입주금 2천만 원, 마이홈즈에서 직접 확인해보세요.
도 모르게 보일 때면 괜찮다고 말해줘.